여기 고기가 뭔가 우아해. 내가 먹은 삼겹살 중에는 여기가 제일 맛있어.
K 바베큐를 좀 뭔가 알린 엄청 대표적인 업장 중에 하나가 아닌가. 삼겹살 요리로 굉장히 유명한데 보니까 아침 10시부터 웨이팅을 걸어놓고 가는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국내 분들한테도 워낙 유명하고 외국인 분들한테 유명해서 굉장히 인지도가 있는 곳이고, 여기에 또 유명한 게 또 돼지고기랑 바질이랑 같이 먹는 그 쌈도 유명해가지고, 그다음에 고기 질 자체가 워낙 좋은 걸로 유명해서 그냥 원물에 집중한 업장이 아닌가. 비교도 없고 뭔가 깔끔한, 그래서 정말 인기가 많은. 네네. 사실 이제 여기 신당동이고 이제 제가 금호동인데 이쪽은 다 가족이에요, 사실. 그래서 이제 오다 가다가 한 번씩 보고, 오늘 게스트 같은 경우에는 조롱잔치라고 유튜브에서 이제 패널로 들어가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됐는데, 거기에서 함께 나오는 신기루 누님. 신기루 누님인데 이제 촬영을 한 지금 한 2번 정도 했는데, 제가 조금 죄송한 게 뭐냐면 고작 2번 보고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조금 실례일 수도 있는데, 근데 누나가, 저도 이제 누나를 보기 전에 평소에는 조금 좀 약간 카리스마도 있고 해서 좀 겁이 났었는데 누나가 너무 흔쾌히 나와준다고 하셔가지고 돈도 안 묻고 바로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하고 미안한 마음이 지금 있습니다, 아직도. 네. 사실 여기 뒤에 아까부터 앉아 계신데 <laughs> 들어오세요, 누님.
뭐 가 들어가?
네, 들어오세요, 누님.
왜 하는 거야, 이런 구성을 왜 하는 거야?
이런 누나.
이런 쌍팔년도 구성을 왜 하는 거야? 그냥 같이 앉아서 시작했으면 됐잖아.
<laughs> 이런 구성 저희 좋아요, 누나.
그래, 규상아.
아, 연예인 신기루 씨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만계의 유일한 고양이상 <laughs> 신기루입니다.
네. 근데 누나도 여기 좋아한다고 하셔가지고,
나도 좋아해. 나도 좋아하는데 자주 못 오는 거지, 이제. 거의 그래서 촬영으로 오면 약간 꿀이다? 근데 고기를 안 시켜놓고 사람을 불렀니?
맞아요. 일단은 지금 이제 골라야 되는데, 누나가 보통 여기 금돼지 오시면 드시는 게 따로 있어요?
아,
삼겹을 2개를 먹고 등목살을 2개를 먹을까요?
어. 아니, 나 아침에 그렇게 헤비하게 안 먹어.
아, 그럼 등목살 2개 먼저 먹을까요?
그러면 삼겹 2개, 등목살 하나, 껍데기 하나, 김치찌개.
아, 네, 그렇게 하고 바질 쌈까지 추가해가지고 가볍게.
요렇게. 아, 이런, 아, 너 먹니? 네.
누나는 이제 육식으로 가면 이제 육식으로만 계속 가는 스타일인데,
아, 그렇지. 난 향긋, 이런 향내 나는 또 채소를 안 좋아해서.
아, 향내는 별로. 그래서 사장님이 요거를 언급해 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바질쌈을.
응. 아, 그래. 근데 뭐 내가 돈 한 푼 안 받고 이걸 왜 언급해야 돼? <laughs> 그치?
<laughs> 제가 할게요, 누나.
그래.
제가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우리가 또 산토리 하이볼 채널이니까 바로 때려야 되거든요.
오케이. 응. 그러니까. 아, 아침 11시에?
예. 아, 근데 여기가 뭐냐면은 하이볼 명가라고 산토리에서 기계가 100군데만 정해서 들어오는 데가 있어요.
다행이다. 어.
업장이.
아, 맞아.
우리나라에서. 근데 그게 완벽한 레시피로 하이볼을 타기 때문에 편차가 없는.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산토리 하이볼은 드셔야 돼요.
아, 좋아. 오케이. 산토리 그럼 두 잔.
두 잔 일단 먼저 할까요? 누나 한 잔. 누나 보라색이랑 하트가 들어간 패턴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약간 러블리한,
약간 그 풍자와 누나의 가장 큰 차이가, 누나는 좀 약간 귀엽고 강아지상이라면 그
어. 근데 꼭 왜 풍자, 연예인이 풍자밖에 없나?
아니 <laughs> 하기 때문에 아, 있긴 있죠.
왜 꼭 풍자랑 비교를 하는? 카리나 씨도 있고 한데 왜 나랑 풍자만 꼭 비교를 해야 되는 그게 있나?
있긴 있는데 근데 다른 데서 많이들 하더라고 그렇게.
응.
우리 풍채가 비슷하니까.
많이들 하더라고요. 예. 근데 디테일이 아예 달라요. 누나 좀 약간 맞아.
좀 달라. 풍자는 약간 카리스마 스타일이고 나는 약간 20, 30대 남성을 겨냥한 스타일?
맞아요.
겨냥이 되니?
되긴 돼요.
아, 되긴 되지.
근데 유부남 쪽은 아닌데 일단 20, 30대 남성한테는 분명 인기가 있다.
<laughs> 그치, 뭐 분위.
그래도 MC니까 우리가 뭐 첫인상 얘기 같은 거, 날 처음 봤을 때 어땠는지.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널 처음 봤을 때 그 사람은 원래 생각을 했을 때 뭐 물론 너가 막 되게 잘생긴 배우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그런 데서 보는 것보단 실물이 배우들도 그렇고 연예인들도 잘생겼거든?
예. 아, 그럼요.
근데 너무 평타여서 놀랐고, 그러니까 너무 중간 좋게 얘기하면 그거지.
평타여서. 아, 중간 정도는 간다. 아, 중간 정도는 갔다.
너무 평타고, 그리고 처음 봤을 때 어떻게 이렇게 이런 직업을 안 가진 사람이 이렇게 사람을 편하게 해주지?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었지.
아, 맞아. 어떻게 보면 누나랑 저랑 용진이 형 때문에 알게 된 건데, 용진이 형도 동네에서 같이 운동하다가 알게 돼서 그냥 그렇게 친한 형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또 누나를 만나게 된 거고, 용진이 형한테 제 얘기 듣거나 이런 거 따로 없었죠?
그치, 그치. 전혀 없었고, 나는 일단 내가 이제 너랑 촬영을 한다고 해서 너 이름도 처음에 몰라서 자꾸 막 헬마우스라 그러고 퀵마우스라 그러고 막 이랬잖아.
네. 맞아. 아니, 해리포터인데 자꾸 헬게이트라 그러고.
<laughs> 헤르페스라 그러고 막 이랬는데 내가 이제 샵에서 이제 분칠을 할 때 어떤 촬영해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러면 뭐 이런 새로운 거 하는데 거기 해리포터 씨랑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분들이.
아, 그분들이,
나는 그래서 너가 그냥 막 유튜브 되게 큰 채널하고 이런 줄 알았는데 인스타만 하더라고.
인스타만 하고.
그래가지고 인스타를 막 하루에 귀신 들린 것처럼 계속 올리더라고.
맞아. 그리고 제가 집에서 이제 와이프 요리해주고 이런 거 표현하고 이런 걸로 많이 했는데, 집에서 누나 유튜브를 보면서 거기서 영감을 또 많이 얻어요. 왜냐면 누나가 맛을, 그러니까 업장을 많이 돌아다니니까 누나가 표현을 많이 하니까 되게 담백한 음식을 먹을 때, 아, 여기 기교가 일절 없다, 뭐 이런 얘기할 때, 왜냐면 제가 그거를 실제로 이런 거 먹으면서, 아, 이럴 때 이런 게 생각이 나는구나라고 해서 써먹은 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업장, <laughs> 어떻게 알아? 아, 왜 허락도 안 받고 써먹었어?
근데 그 정도는 이제 각오하셔야죠, 누나.
<laughs> 각오해야 돼?
유명인이니까.
그치.
그래서 난 궁금한 게 누나가 이제 처음, 아, 이제 곧 나올 거예요.
고기는 언제 나오니?
이제 썰고 있어가 밑에서 누나, <laughs>
아, 그래? 썬 다음에 불러야지, 사람을. 썰고 불판에 올린 다음에 올려야지.
오케이.
그러니까 왜냐면은 너도 MC로서 자질이 없는 거야.
그리고 그러니까 누나, 나도 이제 뭐 밟아가는 단계니까.
그치. 불판에 올린 다음에 해야지. 미안.
<laughs>
미안. 와.
저희가 요거는 이제 본삼겹이고요. 저희 본삼겹이 2인분부터 이제 갈비대가부터 나오는 삼겹살이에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가장 메인이 요거 삼겹살 2인분짜리고요. 그리고 요 등목살 같은 경우는 식감도 조금 쫄깃하고, 네네.
쫄깃하게.
그래서 이따가 파전하고 드시면 맛있거든요.
네네.
네.
좀 나왔으니까 일단 구워주기 전에 한잔 하시고, 네, 한잔 하시죠.
아, 너무 생속에
아, 샷을 두 개 넣어줘서 진하게 먹는 경우도 있는데,
잘 탄다. 술을 이 시간에 먹는 거에 대한 거부감은 없어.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니까 오히려 좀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 시간부터 뭔가 뭐 월요일이고 오늘 하니까.
맞아. 그러네. 나도 이제 내 채널이 유튜브가 뭐든 하기로인데 거기 낮술하기로라는 게 있어.
예. 아, 맞아.
그래, 이제 그거는 다른 스케줄이 없는 날 그거를 찍잖아. 그럼 거의 낮에 먹는단 말이야.
아, 맞아.
근데 그거를 처음에 내가 낮술하기로를 하자고 한 것도 그냥 낮에 술이 먹고 싶은데 명분이 없잖아.
맞아.
근데 그 기분이 너무 좋아.
맞아.
뒤에 뭐가 없다면?
맞아요. 그런 거 있잖아. 남들이 다 일하고 있을 때 뭔가 우린 이 시간에 뭔가 일을 하면서 먹는 거 자체가, 저는 누나는 모르겠지만 나는 지금 일하는 것 같진 않거든요.
그치? 난 일하는 것 같아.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일이잖아.
원래 누나가 딱 준비가 돼 있는.
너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laughs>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런 많이 안 해봤으니까 이런 거를 나 그냥 누나랑 노는 것 같더라고 이게.
일인데 일이라고 생각 안 하면은, 아, 그치. 돈을 받고 하는 일에 왜 일이라고 생각을 안 해? 그치. 그런 생각으로 일하면 안 돼.
예. 그리고 오늘 그 요직에 계신 높은 분이 오셔가지고 예.
그러니까 고위직이 오셨어.
홍성호 실장님이 오셔가지고 오늘 더 편하게. 예.
그러니까 항상 뭐 이렇게 카메라 끼고 오면은 고위직이 오더라고, <laughs> 고위직이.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데가 좋아.
이게.
나는 웬만하면은 집게를 다른 사람한테 안 주거든.
맞아, 맞아.
안 구워주는 데는.
맞아, 맞아. 아니 회식할 때도 누나가 절대로 집게를 안 주더라고.
그치.
예.
그 너가 버릇이 없는 거지.
아,
누나가 그렇게 하고 있으면 너도 좀 거들어야 되는데. 와, 고기 너무, 나 이거 사진으로 담아도 되니?
그니까. 예.
나 약간 이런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아우, 좀 침 넘어가.
일단 한 점 먹고 나머지 또 토크를. 네.
그리고 고기가 뜨거울 때 이렇게 찍는가 보다 이렇게 뿌리는 게 더 좋아.
네. 한 김 시켜야 돼. 네. 아, 뿌려서 먹는 걸로?
왜냐면 이렇게 찍으면서 소금이 녹아. 그래서 입에 넣기 전에 뿌리는 게 좋아.
정말 저희가 원한 게스트가 드디어 <laughs> 아무도 이런 거를 지적해주지 않았는데.
와, 아, 좋아.
아. 그러면 누나 뭐 요즘에 사실 뭐 워낙 불러주는 데도 많고 방송도 많이 하시는데, 네.
아주 진행을 잘하네.
<laughs> 제가 진행이라도 잘해야죠.
전혀.
사적으로 궁금한 게 수입도 많이 늘었을 거 아니에요, 예전보다. 누나가 그냥 뭐 많이 활동을 안 할 때보다는 그런 게 궁금해요, 솔직히.
아, 그치. 응. 이미 너무 만족해. 너무 만족하고 내가 가진 기준에 따라서 다른 거야. 나는 딱 좋은 술에 좋은 안주 먹고 가끔 사고 싶은 가방 사고. 그냥 난 이렇게 살고 싶어. 난 좋은 집도 필요 없고 좋은 차도 필요 없고.
근데 왜냐면 수입이 좋아지면은 계속 위를 보면서 뭔가 더 벌고 싶고 뭔가 더 욕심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아, 그치. 그것도 잘못은 아닌데 나는 그냥 만족한다? 그리고 내가 돈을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만큼은 많이 못 벌었어. 그러니까 사실 부자만 보면 그 정도 금액은 아니야. 근데 아, 내 능력에 비해서 많이 벌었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뭐 개그맨 되고 아무 일도 없을 때 방송 하나에서 막 회당 30만 원 받고 막 3.3 뛰면은 웃찾사 때는 한 50만 원 받았던 것 같고 그때는 이제 수익이 한 300?
웃찾사 이런 거?
근데 300이 매일달 있는 건 아니지. 코너가 없으면 또 300을 못 벌고.
벌 땐 또 300 버는데 아닐 땐 또 못 벌고.
그래서 나는 처음으로 내가 일을 하고 정산이 1,000 단위가 됐을 때 너무 놀란 거야. 그래서 와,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좀 돈 빵석에 앉는 거 아니야? 막 이랬는데, 근데 나는 궁금한 게 나도 나지만 내가 너를 인스타에서도 보고 이렇게 뭐 일로도 보잖아.
네. 네. 네.
약간 행색이 괜찮은 것 같아. 하고 다니는 게.
때깔이?
때깔도 괜찮고, 그리고 막 올리는 거 보면은 애기도 굉장히 유복하게 잘 지내는 것 같고.
네. 아, 적당히 뭐,
너는 일단 본업이 사진을 찍는 사람이잖아?
예, 예.
지금은 거의 겸업이 됐지만 어떤 차이가 있는 거고 얼마나 버는지.
그죠, 그죠. 근데 저는 이런 얘기를 어디서 해본
뼈에 있는 늑간살
네.
적은 없는데,
요거 조금만 살짝 식혀서 드셔보세요.
네.
네, 저도 설명 한 번만 네.
요거 뼈에 있던 이제 늑간살을 제가 드린 거예요.
아, 요거.
네, 그래서 지금 방금
네네. 네네.
사장님은 방송이고 뭐고 관심도 없어.
뼈에서
그냥 보통은 기다렸다 말씀해 주시는데 그냥.
그냥, 근데 저는 이런 얘기를 뭐 딥하게 한 적은 없는데, 제가 스튜디오를 사진을 전공하고 한 10년 넘게 했으니까 수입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도 꽤 잘하고 있던 순간이었는데 그거 일을 줄이고 이쪽으로 하다 보니까 당연히 더 좋아지긴 했는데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응. 응. 어. 음. 어. 어. 음.
체감하게. 그러니까 돈이라는 게 사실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기분이 막 월등하게 좋아지거나 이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그건 너가 아직 월등하게 안 벌어서 그래.
예. <laughs>
너 통장에 만약에 다음 달에 5억 꽂혀봐.
그쵸, 그쵸.
그러면 월등하게 좋을 텐데,
근데 그런 걸 내가 모르니까 또, 그 정도는 아니니까. 누나는 신점 같은 거 본 적 있을 거 아니야?
나는 원래 무속신앙을 안 믿어.
누나한테, 어, 어,
그런 거 치고는 컨텐츠 때문에 한 두세 번 봤는데 맹신을 하는 것도 아니지만 나는 너가 뭐라고 떠들어도 안 듣겠다 주의도 아니거든?
어, 음.
근데 나는 다 똑같은 얘기를 한 게 4명 중에 4명이 다 무당층들이 새끼가 있다고.
아, 누나가? 아, 진짜로?
응. 그거를 너무 알아봐 준 게 고맙지.
근데 그 새끼라는 거 자체가 어떤 그 기운을 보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도화살, 새끼. 그러니까 그 기운 중에 뭐 새끼라는 거지.
예. 아, 진짜로?
새끼 정말 말 그대로.
어,
근데 그런 기세가 아니라 정말 새끼가 있대.
어, 진짜로?
응. 없는 것 같아?
아직까지는. <laughs> 어, 어.
아, 그러니까 너 취향이 아닐 수가 있지, 내가. 왜냐면 나도 너 같은 애들은 취향이 아니거든. 심하고.
도화살이 정확히 어떤 의미예요?
나도 모르겠어.
어.
도화살은 약간 홀리는 그런 거 아닐까?
아, 진짜로?
그리고 나체 도화가 있대. 그냥 도화도 아니고 뭐 그것까진 뭔진 모르겠는데 사주를 봐도 그렇고.
어. 나체도? 누나는 그럼 실제로 예를 들어 뭐 활동하거나 어릴 때 인기가 많은 편이었어요?
응. 없었지.
아, 진짜로?
<laughs> 너 왜 사람 민망하게 하냐?
<laughs> 아니, 혹시나 반전이 있나 했는데, 아, 진짜로?
없었어.
근데 누나도 연애를 그래도 꽤 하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 연애 많이 했어요?
뭐 연애는 많이 했지. 연애는 한 60번 했지.
아.
연애는, 아, 뜨거. 너도 좀 먹어.
저 먹고 있어요, 나 먹고 있어요. 누나가 빨리 드시고 계셔서 그렇지, 저도 먹고 있어요.
나 지금 최대한 천천히 먹는 거야. 왜냐면 너가 입에다 뭐만 넣으면 물어봐.
아, 진짜로? 아니, 아까 잠깐 여쭤봤는데 전혀 배가 안 찼다 그래가지고.
어.
<laughs> 여기 두 개만.
담배라는 건
근데 누나 연초 안 펴요. 연초는 안 펴요.
그걸 자랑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
어. 아, 그래도 누나, 그래도 혹시나 사람들이 걱정할까봐.
내가 내세울 자랑이라고는 그거 하나냐?
걱정할까봐.
근데 거짓말 아니고 DM에 정말 많이 온 게 액상담배 협회에서 <laughs> 엄청 오는 거야.
네.
액상을 홍보해달라.
아.
그리고 나한테 뭐 또 왔냐면 액상담배가 폐호흡이 있고 입호흡이 있대. 뭐 연기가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막 하네. 그 대회에 출연해달라고. 그 대회가 있대. 이거 도너츠 몇 번 하는 거랑 거북선도 만들고 이렇게 막 걸으면서 가는 게 있나 봐.
야. 왜?
그 영상을 나한테 보내면서 참여해달라고 막 이러고.
물레방아 하고 막 이런 거? 어.
근데 이제 나는 그거지. 내가 만약에 이게 담배라는 거는 어쨌든 백해무익하잖아.
취향이잖아.
아니 취향이 아니, 이건 안 좋은 거지 사실.
예. 그쵸.
내가 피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나서서 홍보하고 이러는 게 액상 담배를 출시하는 회사야.
그치, 그치.
거기서 진짜 어마어마한 돈을 제시하기도 했었고.
아, 근데 그런 거는 액상 회사한테 미안하지만 그냥 누나가 좋아하는 건데 그냥 여기서 끝냈으면 좋겠어, 사실. 누가 따라하고 이러면 미안하잖아.
그치.
괜히, 괜히. 예, 예.
아니 나도 해서는 안 될 일이지. 무슨 담배가 뭐가 좋다고 담배 피라고 홍보를 하고 있냐고.
예. 음.
담배 예절이요? <laughs> 살아서.
그런 거 있지. 연기를 이제 그 면전에 대고 뿜으면 안 되고 살짝 뒤돌아서 하고.
아니, 그치. 그런 것도 있고, 아, 일단 기본적인 담배 피는 사람들의 예절은 담배를 안 피는 사람 앞에서 피면 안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에티켓이 이제 나는 차에 있는데 그 휴대용 배터리를 항상 갖고 다녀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어,
왜냐면은 흡연 구역이어도 뭐 거기가 꽁초가 꽉 차 있거나, 그러니까 금연 구역이 아닌 데서 담배를 피면 이제 버릴 데가 없잖아.
어, 음. 내가 가져가야 되니까, 그러면.
아, 그치. 그래가지고 자꾸 사람들이 바닥에 버리는데 일단 그거 갖고 다녀야 되고, 또 이제 살다 살다 담배 예절을 다 얘기하네.
음, 음,
<laughs> 그리고 공동으로 같이 쓰는 재떨이에 침 뱉지 말고.
음. 그치. 사실 그런 것만 지켜줘도 조금 덜 불편해 할 텐데.
그치. 그리고 일단 연초 피시는 분들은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치, 겨울에는 또, 어.
해가지고 잘 꺼주셔야 되고. 여자 연예인이 누가 담배 예절을 여기서 지금 얘기한.
근데 누나가 항상 좋은 게 남들이 안 하는 거 하는 거, 이런 설명. 담배 예절, 뭐 이런 거.
그치. 얼음보다 먼저 끄면 안 된다, 담배를? 이렇게.
아, 군대에서 이제 연초 같은 거 피면은 이런 거 있어요.
어.
원래 연초를 이렇게 피는데 군대에서는 선임이랑 필 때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돌아서 피는 약간 이런 손도 그립도 좀 다르고 이런 건 약간 사람이 약간 굳잖아.
음. 그러니까 약간 술 이렇게 가리고 먹는 것처럼
돌려서 먹듯이 이렇게 해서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피면서 그러면 이제 선임들이 괜찮아 편하게 펴 하면은 이제 그때는 다시 고쳐 잡고 피는 경우 있고.
잘들을 하네. 똑같이 나쁜 거 하면서 어쨌든 몸에 나쁜 거긴 하지만 그 담배 하나 피는 게 솔직히 군대에서는 되게 자기 힐링의 타임일 텐데 그거를 뭐 이렇게까지 하고.
그치. 예. 그치. 근데 군대는 뭐 예를 들어 씻는 순서부터 해서 이런 거 자기 전까지까지 어떤 그런 게 다 옛날에는 있었으니까 저도 한 갔다 온 지 한 15년 넘었으니까 그런 게 있었죠.
아, 규칙이 있으니까.
누나 술예절 같은 거 따로 있어요? 누나가 지키는 거?
무슨 예절 채널이야, 뭘 예절이 없는 사람한테 자꾸.
아, 예절 한 번만 누나. 그래도 이게 술 branded 채널이기 때문에.
아, 나는 그런 것 같아. 일단 술은 이제 너무 취하면 빨리 가는 게 예의인 것 같아. 내가 여기 더 있다가는 이 자리를 되게 안 좋게 만들거나 실수하겠다 싶으면 빨리 가는데, 이게 모두에게 해당 사항이 아닌 게 나는 내가 술이 잘 안 취해서 이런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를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자기가 오는 그 느낌을 알잖아.
가야죠.
술을 뭐 살아생전 처음 먹은 사람이 아닌 이상 이 정도 되면 나 이제 좀 있으면 취하겠다.
아,
왜냐면 실수를 했던 사람은 또 하거든, 똑같은 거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조금 자기가 알아서 속도 조절을 해야 될 것 같고, 결국은 같이 즐겁게 술을 먹고 나는 항상 그 뒤처리를 해야 되고, 사람이 여기 막 이러고 있으면 남은 사람들한테는 너무 이게 짐이잖아, 솔직히.
속도 조절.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 사실 얼마 전에도 누나가 마지막에 정리하고 갔으니까 비슷한 거네요, 내용이.
<laughs> 그치? 아니 뭐 근데 그 정도야 내가 할 수 있는데, 너가 봤을 때 내 제일 큰 매력은 뭐야?
비슷하네. 누나의 매력은 그거죠. 마치 내가 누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는 착각을 느끼게 하는 뭔가 그런 장치를 누나가 많이 쓰죠.
<laughs> 빼도 박도 못하게 하는 거지. 너는 나를 좋아한다.
나는 진짜 누나.
누나를 쳐다본 적이 없는데 너 왜 나를 자꾸 훑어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왜 훑어?
<laughs>
너 왜 뒷모습 왜 나 자꾸 왜 쳐다봐 이런 거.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flirting일 수도 있는데 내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 그럼 너가 안 보다가도 날 보게 된다?
아, 그럴 수 있다. 응.
너 지금 왜 내 엉덩이 자꾸 쳐다봐? 이러면 내 엉덩이에 관심도 없다가 내 엉덩이를 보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한 번. 근데 누나가 어떤 게스트가 오든 그거를 쓰거든요.
뭐.
그 기술을. 너 왜 훑어? 왜 봐? 이걸 많이 쓰거든.
그러니까 그러면서 내 매력을 어필하는 거지. 왜냐면 엉덩이는 내가 애프립이거든. 그래서 내 강점이거든. 그러니까 나의 자신 있는 부분을 왜 여기 봐?
그거 알려야지.
왜냐면 그냥 아무 얘기도 안 하면 안 볼 거란 말이야. 그래서 내 장점을 일부러 흘리는 거지. 뭐 아까 뭐 예를 들어 뭐 소개팅을 해서 왜요?
근데 나는 누나.
입술에 뭐 묻었어요? 하면 내가 입술이 되게 예쁜 사람이야? 그럼 입술을 보게 되거든. 안 봤다가도. 약간 뭐 그런, 나는 타고난 폭스련이야 진짜. <laughs> 나는 정말. 응.
형님을 만날 때 이런 기술을 실제로 썼어요? 아니면 이건 그냥
나는 모든 남자를 만날 때 기술을 다 써. 안 쓰는 줄 알아, 사람들은. 근데 어쨌든 뭐 내가 결혼을 한 거는 기술을 써서 된 거고, 예를 들어 너가 뭐 누구한테 조언을 해준다 그러면 이 기술을 꼭 제 토크가 불편하셨나 봐요.
<laughs>
아, 근데 저 사장님도 나 일끔일끔 봤어, 아까.
아, 그래요? 아까부터?
계속 고기 굽는 척 하면서 계속 삼겹 한 번, 나 한 번 보더라고.
<laughs>
왜 보는지 모르겠는데.
누나 지금 입 오른쪽에 뭐 하나 묻었어. 살짝.
오른쪽 여기?
여기, 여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내 입술만 보고 있었네.
아니, 입술 옆에 이물감이 계속 있어가지고 <laughs> 계속 보여.
언제부터 있었는데 지금 얘기하는 거야?
한 4분 됐어, 4분, 4분.
4분 전에 왜 얘기 안 해줬어?
콩고물 조금 묻었어, 콩고물. 됐어, 누나, 됐어, 됐어.
그러니까 이거 봐. 너도 들켰잖아. 내 입술만 보고 있던 거.
보게 되네요. 어쩔 수 없이.
그래, 내가 아까 입술 얘기를 하니까 바로 입술 보잖아. 이게 flirting이라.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네.
사람마다 뭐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한 내 감정들이 있을 거 아니야?
네네네.
일로 성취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고, 뭐 자식을 보고 행복한 사람도 있고. 근데 나는 사랑인 것 같아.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중독되고 뭔가 불법이지 않으면서 쾌락을 느낄 수 있는 게 섹스보다 사랑인 그 감정인 거야. 짝사랑하는 감정.
보다 사랑이다. 아, 지금까지는 누나 사랑보다 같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나는 그렇게 섹스를 왜 이렇게 아침부터 섹스 얘기를 하니 너?
누나가 시작했어요.
여기 지금 뒤에 저 드시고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laughs> 젊은 분들 계신데. 근데 누나는 진짜 기본적으로 이런 얘기를 되게 데일리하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 평소에.
아니, 왜냐면 이게 못할 얘기도 아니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뭘 설명하다 보면 섹스에 접목시키는 게 제일 편해.
맞아, 맞아. 제일 원초적인 방법이자 제일 설명이 편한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이 고기가 너무 맛있는데 이거는 뭐 정말 맛있어요.
예.
제가 뭐 어렸을 때 뭐 학교에서 막 우수상 받았을 때 기분이 하나도 안 와닿잖아.
예. 예. 예.
이거는 정말 그 전의 기분이에요. 이러면은 그냥 한마디로 설명이 되는 거야, 진짜. 아니, 왜냐면 이게 육세가 보는 건 아니잖아.
예.
응. 이 사랑이라는 감정은 내가 아침부터 밤까지 눈 떠서부터 잠들기 전까지의 설레임을 좋아하는 것 같아. 나는 졸리니?
아니야, 지금 집중해서 듣고 있어.
<laughs> 아니, 잠깐, 아니 점점 사랑을, 아니 안경은 왜 벗어 여기서?
지금 이 순간 이 막 얘기랑 사랑 얘기 막 난무하는 이 순간에 내가 어떻게 해.
아, 근데 이게 우리네 사는 얘기야.
맞아, 맞아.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였어?
아니야, 해도 돼요, 해도 돼요. 너무 좋죠.
그래서 이제 누나 우리 조롱잔치 얘기도 한번 또 해야 되는데, 그 조롱잔치라는 워딩을 누나가 만든 거 아니야?
아, 나랑, 그러니까 조롱잔치는 내가 방송에서도 막 나를 조롱하고 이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예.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용진이한테 야, 이런 거 해보면 어때 해가지고, 근데 이제 판을 용진이가 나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한 건데 판을 짠 거지. 그래서 이제 우리 둘이 있었고 재율이랑 너가 들어온 거지. 이제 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또 개그맨을 넣으면 너무 그냥 개그맨 판 같은 거야.
4명 다 개그맨으로 하면,
응. 그래서 너가 너무 신선한 거야, 오히려. 너 재밌어 하면서.
아, 너무 재밌는데, 이제 저희 엄마가 전화 와서 도대체 너가 보여주고 싶은 게 뭐냐고, 좀 미비한 거 아니냐.
응.
근데 내가 촬영을 하면서 나도 자연스럽게 누나랑 형이랑 재율 씨랑 이렇게 토크하고 이러면 저 가만히 있는 모습이 제 모습이거든요. 그냥 왜냐면 그걸 보고, 그러니까 난 이제 지인들은 이제 너도 그래도 돈 받고 하는 거면 조금 뭔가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되지 않냐라는 우려를 하긴 하는데, 그래서 그냥 부담 없이 그냥 하면서 그냥 잘 챙겨주시니까.
근데 그게 너무 웃겨. 응. 응. 그래서 너 돈 얼마 안 받잖아. 근데 우리한테도 너 포지션이 너무 중요한 포지션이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조롱잔치 많이 좀 사랑해 주시면 앞으로도, 맞아요.
네, 아, 구독 좀 하세요. 와.
아, 저희가 촬영 끝나면 100으로 항상 술을 보내드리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토리에서 특별히 누나 나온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다 각인해가지고 신기루가 타고 있어요.
아. 응. 응. 어. 우와.
그래서 이거는 <laughs> 위에 타고 있어요 말고 그냥 타고 있어요.
아, 좀 야한데 이거 신기루가 타고 있어요?
타고 있어요.
아.
타고 있어요.
근데 어디든 위에 타는 거 아니야?
아, 그쵸, 그쵸.
아래 타진 않지 않아?
그래서 요거를 드리고, 근데 요런 거는 뭐 선물로 받으면 기분도 너무 좋고 데일리로 먹기 좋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또 많이 먹었으니까
응, 너무 감사하다. 응. 아, 이게 이거 산토리 코리아죠? 그래. 아니면 촬영 끝나고 더 먹자.
좀 더 먹어야죠.
여기서. 어.
내가 보니까 누나는 아직 뭔가 약간 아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니, 나는 술은 뭐 계속 먹을 수 있는데.
여기서 한두 시간 더 먹고 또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짠!
짠.
아, 근데 낮에 먹어서 그런지 안 취한다 근데.
얼굴이 새빨간데?
아, 근데 아예 안 취했어.
근데 여기 진짜 하이볼 잘 타긴 한다.
아니 근데 진짜.